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엠티비, 예, 저가형 입문형 엠티비 한 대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어, 제품명은 예거 벤츄라 파이브 에스 이십구 인치고요. 예, 휠 사이즈 이십구 인치입니다. 이 제품의 프레임은 예, 카본 프레임이에요. 예, 카본 프레임입니다. 카본 프레임이고, 음, 포크는 에어포크 lockout remote 백 밀리미터, 예, 되는 포크예요. 네, 가격은 백사십구만 원 책정이 되어 있어요. 모델은 이십이 년도 모델이고요. 현재 지금 재고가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네, 칼라가 이 레드 칼라하고 그레이 칼라 두 칼라 나왔고요. 레드 칼라는 스몰 미디움 사이즈만 지금 재고가 있고요. 그레이 칼라는 지금 스몰 사이즈만 재고가 있는데 극소량 지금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십이 년도 모델이지만은 네, 이십구 인치 휠셋에 예, 십이 단 one chainring을 채용하고 있어요. 뒤에 보시면 sprocket이 데오레 sprocket이고요. Derailleur 역시 데오레입니다. 예, 십 티에 오십일 티 sprocket이라서 웬만한 평지와 오르막에서 예, 불편함이 없어요. 예, 크랭크는 삼십이 티 데오레 크랭크를 예, 채택하고 있고요. 어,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점은 가성비가 극강이라는 거죠. 뭐 여타 브랜드 중에서 예, 데오레 십이 단에 카본 프레임 그리고 에어포크의 이십구 인치 휠을 가진 제품을 찾기가 힘듭니다. 어, 지금 요 모델이 똑같은 스펙으로 해가지고요, 에, 이십삼 년도에는 가격이 올랐습니다. 백오십구만 원 지금 책정이 돼서 예, 곧 출시 예정이에요. 예, 뭐 사실은 스펙상 변화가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연식만 바뀌었어요. 근데 뭐 환율 문제 때문에 가격이 올랐어요. 예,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전거 입문하시고 싶은 분들이 예, 지금 찾는 모델 중에서 예, 뭐 가성비를 따지신다든가 하시면 예, 그래도 예거는 메이저 브랜드입니다. 예, 삼천리 회사가 만들었고요. 예, 첼로와 똑같은 예, 엠티비 전문 브랜드예요. 예, 여기서 카본 프레임에 예, 십이 단의 에어포크의 가격이 백사십구만 원이면 뭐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서 메이저급 중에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다가 이십이 년도 버전이다 보니까 예, 가격이 예, 조금 예, 이제는 뭐 아직 이십삼 년도 모델은 안 나왔지만 네, 가격을 조금 디씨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성비가 더 좋아졌죠. 예, 엠티비에 입문해보고 싶은 분이라면 네, 이 모델을 지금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어, 지엘앤코가 수입사인데 예, 수입사에 재고가 있을 때 빨리 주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금방 소진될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그 자전거를 좀 잘 타는 친구가 주변 분들 두 분한테 이 모델을 추천을 했어요. 예, 자전거를 뭐 저, 저보다 훨씬 잘 타고, 네, 뭐 전문 지식도 많은 친구인데, 예, 이래저래 자기도 따져보니까 이 제품이 뭐 최고란 걸 알고, 예, 주변에 친한 분들한테 예, 두 대 이번에 신청을 해서 제가 또 한 분 또 신청 받은 것도 있고 해서 다섯 대를 내렸습니다.
네, 지금 아마 전 브랜드 통틀어서 제품 소진이 가장 빠를 것 같아요. 네, 가격 대비 가성비 가장 좋고요. 예, 그리고 데오레 십이 단 이십구 인치 요즘 추세죠. 네, 가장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네, MTB 입문하시고 싶은 분이라면 예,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니까요. 예, 네이버 스토어에 웅바이크에서 검색을 하시던가 아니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뭐 가성비 최고, 그리고 디자인도 상당히 이뻐요. 빨간색이라서 예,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